나는 100억을 소유하고 있다. 나는 100억을 소유하고 있어 너무 감사하고 행복하다. 나는 매월 1억 원 이상의 불로소득이 들어온다. 나는 매월 15% 이상의 금융수익을 달성하고 있다. 나는 다양한 경로를 통해 돈이 쉽게 들어온다. 나는 부자다. 나는 경제적, 정신적, 육체적, 신체적으로 자유로운 파이어족의 삶을 살고 있다. 나는 원하는 모든 것을 이루며 살고 있다. 나는 지혜롭고 현명한 사람이다. 나는 열정적이며 매사에 긍정적인 사람이다. 나는 매력이 넘치는 사람이다. 나는 다양한 좋은 아이디어가 늘 샘솟는 사람이다. 나는 서울 성수동 트리마제 62평 아파트에 거주하고 있으며 나의 차는 롤스로이스 컬리넌 차량을 타고 다닌다. 나는 이런 나의 삶에 무한한 감사와 행복을 느끼며 살아가고 있다.